안녕하세요, 덕입니다. 오늘은 이제 처서 지나고 이제 찬바람 불고 해서 저 이제 김장 준비하려고 저기 김장 배추 좀 심으러 왔습니다. 김장 배추 제가 한 3년 전부터 항암배추를 먹어보니까 항암배추가 안에 그 속살이 노랗고 아주 너무 맛있더라고요. 쌈 싸 먹기에도 너무 맛있는데 김장할 때는 약간 좀 손이 좀 더 가긴 해도 하여튼 이게 고소하고 맛있어서 오늘 그 항암배추 해가지고 이거 한 판 준비했습니다. 이거 한 판이 지금 70개짜리인데 70개짜리랑 저 무, 오늘 저거 두 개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. 그 밭둑은 전에 해놓은 게 있어 가지고 밭둑을 이렇게 고랑 이렇게 만들고 거름 주고 해서 그 거름 치고 고랑 치고 하고 이제 비닐 치고 이거를 그 며칠 간격을 줘가지고 그렇게 해서 두덩 만들어 놓고 이제 오늘 그 정식 이거만 하면 됩니다. 이제 저는 그 정식하기 전에 물 좀 주고 하려고 좀 제 시스템을 좀 만들어 놨어요. 여기다 이게 관에다가 그 호스 연결해 가지고 물 막 나오고 이렇게 해서 계속 물을 주려고요. 십상 좋죠? 제가 이런 것도 손재주가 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물 주고, 물이 너무 세다 싶으면 이게 밸브 연결해 놔가지고 밸브로 조정해 주면 되고, 뭐 쉬워요 만드는 건. 자, 이제 물 한번 줬으니까 배추 좀 심어 볼게요. 배추가 지금 보시면 해가 떨어졌어요. 한 5시쯤 해가지고 해 떨어질 때쯤 돼가지고 심으셔야지, 너무 한낮에 하면은 얘네들이 말라서 죽어요. 물 주고 물 닦고 그러면 더 쉽게 마르니까 저녁 때쯤 해가지고 심는 게 아무래도 살 확률이 커요. 지금 또 이 시기에 하면은, 이 시간쯤에 하면 모기 같은 거 많이 달라드니까 모기 기피제 같은 거 충분히 바르시고 이제 심으시면 됩니다. 이제 심어 볼게요. 간격은 한 30cm 정도가 제일 좋거든요. 30cm 정도 좋은데 저는 여기 한 고랑에다가 70포기 다 심을 건데 좀 좁게 해가지고 중간중간에 한번 겉절이도 해먹고 해서 솎아서 먹을 거 준비해가지고 조금 30cm 좀 덜 되게 해서 심을 거예요.
이 모종이 지금 이 상태가 딱 좋은 게, 보시면은 맨 밑에 떡잎 두 장 있고 위에 이제 한 네댓 포기 이렇게 줄기가 나왔는데, 이 정도가 상태가 딱 심기가 좋아요. 더 여기 안에서 막 뿌리가 많이 보이고 막 올라오고 그러면은 심어서도 그 생존율이 좀 낮은데 지금이 딱 좋아요. 이 정도가. 이렇게 심고, 자, 요거 잘 안 빠지는데 빼는 요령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양쪽으로 한 번씩 눌러줘요. 눌러주면 이렇게 한 조금 나와요 벌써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살짝 빼면 돼요. 오케이. 자, 간중간중 다 심어 놓고 지금 세 포기 남았습니다. 세 포기 남았는데 분명히 쟤네들 100% 다 안 살아요. 아무리 관리를 잘하고 잘 컸으면 좋겠는데 100% 다 안 살기 때문에 좀 요거 옆에다 심어 놓고 죽는 것들 이렇게 대처해서 또 심고 요 한 고랑으로 다 끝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항암배추 70포기 심기 끝났습니다. <clears throat> 배추 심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어느 정도 사이즈에 발아하고 나서 어느 정도 사이즈에서 심는 거. 여기 있지만 그 떡잎 이파리 나오고 나서 한 네다섯 잎장이 나왔을 때, 이파리가 나왔을 때 심는 거, 이게 그 시기가 제일 적당하고요. 심을 때 보면은 요 정도, 이게 너무 파묻히면 안 좋아요. 예를 들어 요렇게 너무 파묻히게 심으면 죽어요. 얘 시들시들 해가지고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심었어요. 그렇게 하고 심고 나서 흙을 이렇게 넉넉하게 덮어주는 게 좋아요. 흙을 안 덮어주면 이 비닐루가 검은 거 아시겠지만 검은 비닐루에 햇빛 받으면 더 뜨거워요. 뜨거워요. 거기에서 물 주고 뭐 하고 물 먹고 뭐 하고 그러면은 더 타 죽어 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얘 수분 보호도 되고 하니까 이렇게 흙을 넉넉하게 주위에다가 이렇게 펴주면은 더 살 가능성이 크죠. 하고 다 심고 나서 물을 한번 쭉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스며들게 쭉 져주면 그 땅을 뭐 배추 심으면서 그 빈틈 뭐 이제 물을 주면서 다져지죠. 그렇게 하면 더 활착 하는 데 더 좋으니까 그렇게 해서 다 심고 물을 한번 쭉 주는 걸로. 자, 배추는 심고 나서 뭐 지역 특성이나 뭐 땅의 특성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한 60일에서 한 90일 정도면은 수확해 가지고 이제 김장을 담을 수 있어요. 그거 참고해 가지고 보통 이 처서 지나고 나서 8월 중순에서 뭐 시작해 가지고 9월 초까지 심기도 하는데, 좀 그거 참고해서 심기 바라시고. 자, 무는 예, 무씨예요. 그 한 봉지 사면은 엄청 많은데, 무는 그 어른들이 그러잖아요. 무 심고 왔다 뭐 그렇게 하는 것보다 어른들 보면은 무 갈고 왔다 그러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에 한 뿌리 나는 거예요. 무 하나씩. 근데 저는 중간중간 또 섞어서 겉절이도 해먹고 이파리 이렇게 할 거니까 이렇게 그냥 대충 뿌려요. 대충 뿌리고 대충 이렇게 대충 이렇게 흙 대충 뿌려놔요. 지들이 알아서 살아요. 뭐 무는 아무데나 사도 그냥 대충 놔도 살아요.